순천에 다시 왔습니다. 제가 당대표 취임하고 나서 가장 처음으로 진행했던 호남 일정 중에 하나가 이제 순천, 여수, 광양을 방문하는 그런 일정이었는데 몇 달 만에 다시 오게 되어서 어, 참으로 반갑습니다. 아, 뭐 사실 제가 호남에 오면서 계속 천명했던 것이 지금까지의 어, 과거와 역사에 대한 어, 우리의 반성과 어쨌든 어, 입장 표명은 김종인 위원장께서 비상대책위원장 되셨을 때 어, 좋은 어떤 어, 선례와 그리고 물꼬를 틔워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그대로 계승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제가 당대표가 된 뒤에는 어, 이제 그런 것보다 호남의 어, 미래와 어, 젊은 세대에 관심이 있다는 먹거리, 일자리 문제를 저희 같이 논의할 수 있는 그런 진일보한 어, 호남 정책을 펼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실제로 어, 그 기조를 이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이 방문하기 전에 그저께 어, 저희 당 대선 후보의 발언으로 인해 가지고 어, 호남 지역민들께서 어, 이러한 진정성에 다소 의구심을 품을 만한 상황이 되지 않았나 해서 어, 상당한 어, 우려를 하면서 또 이렇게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경선이 진행되는 과정이고, 어, 그리고 어, 경선 과정에서 각 후보는 각 후보의 어, 생각에 따라서 발언을 하고 또 그에 따른 평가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어, 특정 후보에 대해 발언에 대해 가지고 평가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예, 하지만 어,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지금까지 저희가 지속해왔던 어, 그런 김종인 위원장 이래로 지속해왔던 그런 행보에는 전혀 변함이 없을 것이며, 어, 특히 역사적 사실이나 그에 대한 어, 평가 자체도 전혀 바뀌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특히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한 평가는 어, 저희가 누구보다도 어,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에 대한 어, 평가, 재평가를 주도했던 정당으로서, 어, 그리고 특별법 제정에 앞장섰던 그런 정당으로서 어, 누구보다도 어, 항상 역사의 정설과 함께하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어, 전남 각지에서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당협위원장들께서 이 당대표의 확고한 어, 역사 인식과 의지가 우리 당의 어, 모든 의사결정 과정에서 정설임을 예, 전남 도민들과 또 광주 시민들께 널리 알려주셨으면 하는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더불어서 어, 저는 이 여수 순천 어, 사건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여야 합의로 특별법 제정에 저희가 아, 같이 앞장섰고 어, 무엇보다도 그 앞으로 진상 규명부터 멀게는 또 배보상 문제까지 저희가 앞으로 밟아 나가야 될 과정이 많습니다. 그 과정에서 항상 어, 진실되고 또 어, 무엇보다도 어, 국민들의 다수의 생각과 일치하는 방향으로 항상 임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오늘 어, 이 자리가 어, 제가 봤을 때 호남의 미래를 논하는 아주 그 <laughs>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었는데 어, 다소 그런 어, 과거의 이야기를 하게 돼서 우리 어, 전남 도민들께 죄송하고 어, 지금까지 저희가 이따 또 정운천 전 장관님께서 말씀하시겠지만은 우리가 국민통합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호남 동행이라든지 당에서 일 년이 넘게 지속되어 왔던 이런 구체적인 행보들은 또 지역 주민들께 어, 잘 알려서 어, 저희가 말로만 이렇게 어, 호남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어떤 특정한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민주당보다 훨씬 앞서 나가는 어, 그런 정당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널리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번에 어, 광주 글로벌 모터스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께서 그 경차 캐스퍼를 온라인 구매하셔가지고 상당히 이슈가 되었던 그런 적이 있는데, 사실 그 광주 글로벌 모터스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입법 과제 같은 것들은 오히려 어, 과거 케이비씨에서도 보도한 적이 있지만은 그 오히려 민주당 의원들이 입법 절차에 더 소극적이셔가지고 어, 저희 당의 어, 전주혜 의원님, 전주혜 의원님 역시 어, 지방이 호남 출신입니다. 전주혜 의원님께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셔가지고 광주 글로벌 모터스라는 어, 새로운 시도에 있어가지고 어, 입법을 통해서 저희가 아주 그 정확하고도 또 신속한 지원을 했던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주 글로벌 모터스와 같은 시도를 그때 저희가 방문했던 어, 전북의 군산에서도 저희가 군산형 일자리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을 어, 지속해 나갈 것이며, 특히 이 전남 동부의 경제력이 집중되어 있는 여수, 순천, 광양 지역에서도 어, 지역의 어, 교육 문제라든지 어, 고등교육기관의 유치 문제라든지 아니면 또 산업 발전에 필요한 여러 가지 규제 개혁 문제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항상 적극적으로 어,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 저희 지역위원장님들이 그런 문제에 있어서 아주 좋은 창구가 되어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다들 노력 많이 하셨고 어, 이번에 또 어, 새로 임명된 당협위원장께서는 더더욱 어, 이런 것이 저희 당의 주요 당무임을 인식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지역민들의 훌륭한 창구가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또, 어, 저희의 행보가, 어, 이 국민의힘이 전국 정당화하고 무엇보다 지금까지, 어, 많은 대표성을 띠지 못했던 저희 호남에 있어가지고 저희의 대표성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역 언론인들 계시니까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자면은, 어, 한 가지 제가 그래도 밝은 표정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이번 경선에서, 어, 저희, 어, 국민의힘에서 그 호남 지역 당원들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호남 지역 그 주민들과 당원들의 민심도, 어, 과거보다 월등히 많이, 어, 저희 경선에 반영되기 때문에 저도 앞으로 적극적인 그런, 어, 정치 활동을 호남 지역에 전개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계속해서 정운천 국민통합위원장께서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 삼십일 년 만에 전주에서 당선되고 이 지역주의 극복하자고 십 년 동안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에, 작년 팔월에부터 우리 김종인 위원장께서 호남 없이는 에, 뭐야, 전국정당도 정권 교체도 없다는 그런 슬로건 아래 출발을 했습니다. 그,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제 호남에 직접 과거에 삼십 년 동안에 신용만 하고 진짜 우리 저 호남민들에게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일을 마-, 만들지 않으면 계속 적대적 관계를 어, 극복할 수 없다는 그러한 취지 아래서 제이 지역운동을 같이 운동을 펼쳐서, 어, 어, 동행의원이라는 이름으로 각 시군마다 한 명씩 이렇게 동행의원을 만들어서 예산, 법안, 그리고 자매결연 등등을 해서 처음에 사십오 명이 출발을 했는데 지금 이 책이 네 번째 나오는데 지금 오십팔 명까지 확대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행, 어, 우리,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백 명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 오십팔 명이 지금 참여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노력해 왔고, 특히 아까 이준석 대표님 말씀대로 우선 과거의 문제가 두 가지가 딱 해결해야 할 과제가 오일팔하고 여순 사건이에요. 오일팔 문제, 여순 사건을 극복하지 못하고 어떻게 우리가 예, 이러한 국민통합운동으로 승화시키느냐. 근데 첫 번째로, 어, 김종인 위원장 무릎 사과 이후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오월 십칠일 날, 에, 오일팔 유족회 공식 초청으로 어, 저하고 성일종 의원이 참석함으로 해서 정말 모든 국민들한테 많은 울림을 예, 주었습니다. 공감을 주었고요. 그 이후에 유월 달에 여순 사건 진상규명 특별법을 여야 합의로 통과된 뒤에 아, 이준석 대표 체제하에서 계속 이어가자. 그래가지고 여순 에, 사건 에, 특별법을 만든 뒤에 직접 에, 에, 우리 이준석 대표가 오셨고 또 오늘 이렇게 기념식에 꼭 오겠다는 약속을 이어받아서 이렇게 에, 왔습니다. 저는 생각할 때 이번에 뭐 윤석열 에, 후보가 이 좀 부적절한 이 오일팔의 이렇게 연장선이 지금 막 좀 들끓고 있다고 하는데 저희 일 년 동안의 이 진정성 그리고 이러한 노력들이 예, 계속 이어간다고 한다면 과거에 그 세 명의 그 문제가 이런 그 폄하 발언 때문에 그냥 완전히 우리 적대적 관계가 더 확대됐는데 이제는 그 단계를 우리가 뛰어넘어서 어, 우리 호남과 우리 국민의힘이 더더욱이 앞으로 발전적인 국민통합운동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마련했기 때문에 그러한 뭐 좀, 어, 우리 윤석열 후보의 그런 발언 하나 때문에 이게 정쟁으로 또 확대되지는 저는 않을 거라고 믿고 또 우리의 진정성이 그만큼 우리 호남민들에게 예, 이어가서 진정성을 인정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준석 체제와에서 이제 상의를 드린 결과는 이제 과거의 문제는 이 정도 됐으니까 앞으로 미래의 문제를 가지고 호남에 접근해 보자 해서 지금 전북 전남을 이렇게 돌면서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당협위원장들과 함께 과거의 우리 국민의 힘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호남에서도 우리 국민의 힘이 우리 호남민들에게 지지받는 그러한 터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마련됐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이준석 대표님 말씀대로 지금 과거에 우리가 이천백 명 정도의 이렇게 책임당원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무려 한 팔 개월 동안에 여기 보시면 시월 십오일자로 만 오천사백삼십사 명이 이렇게 책임당원으로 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참 기적적인 일이 호남에서 일어나고 있다. 뭐 여기 당협위원장님들이 정말 혼신의 노력을 다해서 지금 이렇게 우리 당원 배가운동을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정말로 이제는 지역주의 극복하고 동서통합, 국민통합운동으로 우리 호남 그 여순 또는 그 오일팔 우리 단체들이 함께 해나간다고 하면 오히려 지금까지 갈등이 갈등을 극복하고 국민통합운동으로 승화시키는 그러한 운동이 계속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당부드릴 거는 항상 조금의 먼 말 한마디가 결국 이 정쟁으로 몰고 가서 또 우리 호남인들하고 저희들을 갈라치게 했는데 이걸 극복하는 그러한 진정성을 우리 호남인들이 인정해 주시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 국민통합위원회에서는 끊임없이 노력으로 대표님 뜻을 받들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예, 예, 드립니다. 이제는, 어, 우리 예, 이준석 대표 말씀대로 우리 호남의 미래를 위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아마, 아, 시월 달에는 우리 전남의 예결위원이 우리 호남 동행위원이 여섯 명 있고 또 전북에 여섯 명이 있기 때문에, 에, 우리 대표님을 모시고, 어, 시월, 십일월 초에는, 에, 어, 어, 우리 예산정책협의회를 우리 도하고 함께 시하고 함께할 계획을 갖고 있으면서 미래 예산 편성에도 최선을 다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김화진 전남도당 위원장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도당위원장 김화진입니다. 삼 개월 전에 우리 이준석 대표님께서 순천을 방문하시고 윗장터, 아랫장터 정말 현장을 낱낱이 일일이 살펴보실 때 많은 분들이 아, 당대표가 이런 장터까지 오시는 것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또 이 오셔서 여수와 순천 그리고 앞으로 또 여기저기를 다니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 중앙당과 또 이준석 대표님의 그 말씀이 호남 안기, 호남 동행이 신뢰를 이제 얻어가고 있지 않는가 정말 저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정운천 국회의원께서 또 상설위원회인 국민통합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면서 정말 호남 동행 국회의원들을 전부 이십이 개 시군 국회의원들 한 분 한 분씩 전부 배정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말로만 끝날 것이 아닌가 이랬는데 제 직접 국회를 방문하고 또 시장 군수님들과 함께 방문해서 예산을 만들어 오고 또 정책을 입안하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이제 그동안에 함께하지 못했던 다른 시장 군수님들도 어 이제 국회를 방문하시면은 우리 국민의힘과 특히 호남 동행 국회의원님들을 찾아뵈는 그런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여야가 따로 없다라는 것을 몸도 행하는 걸 보면 우리 국민의힘의 호남과 함께 가는 동행의 길이 점차 정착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더욱 도당위원장으로서 기쁜 것은 그동안에 네 개 당협위원장이 있었는데 이제는 열 개 선거구 모두가 이, 삼 대 일의 치열한 경쟁을 어, 뚫고 다 모두가 당협위원장으로 되셨기 때문에 내년에 정권교체를 위한 튼튼한 기반을 마련했다. 그래서 중앙당에도 저희들이 정말 열심히 해서 정권교체를 하는데 전라남도가 전남도당이 소속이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서범수 비서실장을 맡고 계신 국회의원님, 그리고 김철근 정무실장님, 어, 임승호 대변인, 그리고 우리 임동아 당협위원장님 비롯한 열 분의 당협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들은 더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당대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예, 바로 어, 저 언론인 간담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담회 진행 방식은 질문이 있으신 언론인께서 손을 들어주시면 당대표께서 지목하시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때는 소속과 성명을 먼저 말씀해 주신 후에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고 지금부터 당 대표님께서 지목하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육성으로 할까요?
예, 소속하고 예, 이름을 말씀해 주시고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더 팩트의 윤승철 기자입니다.
예.
어, 지금 이번에 여순 사건 칠십삼 주기였지 않습니까?
예.
어, 특별법이 제정된 이후에 첫 아마 그 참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순 그 위령탑, 위령지, 순천 위령탑 금방 방문하고 왔, 뭐 참배 왔는데요. 그 토의는 아까 말씀을 한 것 같습니다만 간단하게 해주시고, 다음에 국민의힘과의 호남 이 관계에서 좀 잠깐 이 얘기를 하면서 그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께서 지금 사십 대 당이 삼십 대 지금 당대표시죠. 그렇게 젊은 분이 되시고, 또 우리 순천 지역위원장 천하람 우리 위원장도 상당히 젊습니다. 젊을 뿐만 아니라 합리적인 사고, 참 참신한 행-, 행보 이런 것 때문에 우리 호남 사람들 국민의힘에 약간 마음의 문을 여는 그런 단계에 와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또 그런 추세도 보이고 있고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강, 좀 말, 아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대표께서 우리 그 유력한 대선 후보 중에 한 분이 발언을 참 좀 지역 정서 또는 지역 정서를 넘어서 다수의 국민 정서와 반하는 그런 발언으로 해서 그런 열려던 마음이 닫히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도 있습니다. 사실은 저는 뭐 당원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이런 그래서 우리 일부에서는 우리 합리적인 사람이 국민의 뭐 국민의힘 이전에 쭉 뭐 당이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보수 그 계열이 거기 들어가면 이상한 발언으로 이렇게 수구적인 발언으로 가끔 이렇게 찬물을 끼얹는 그런 일이 가끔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뭐 이미 엎질러진 물이지만 어, 당 대표께서 우리 윤석열 후보죠. 그를 좀 설득해서 정식으로 사과를 하게 하든지, 아니면 그 어려움이 있겠죠. 아니면 당 대표 차원에서 여기에 대해 어떤 조치를 할 수 있는 것이 있는지, 아니면 어떤 거기에 대한 뭐 합당한 얘기를 좀 해서 호남민들 또는 다수의 합리적인 그런 유권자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얘기를 좀 한마디 할 수 있겠는가 한번 말씀 드립니다.
예, 저희가 이제 사실 그 여순 사건 관련해 가지고는 특별법 제정에도 동참했고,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여순 사건이 시월 십구일에 이제, 어, 시작되긴 했지만은 사실 우리 특별법에서도 이야기하듯이 그 뒤로 육 년 동안 이어진, 어, 그런 어떤 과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있었던 많은 일들에 대한 진상 규명을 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 상당한 시일과 또 노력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그 과정 전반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관심을 갖고 계속 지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사실 어느 당이든지 경선 과정 중에서 이런 다소 우려를 살 만한 발언이 나왔을 때 당대표가 입장을 표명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실제로 경선 결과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하지만 이번에 제가 이례적으로 이 사안에 대해 가지고는 지속적으로, 어, 윤 후보의 생각이 당의 공식적인 생각과 배치되어 있다, 그러니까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아마 그건 뭐 이 건으로 인해 가지고 방금 질문하신 것처럼 호남 지역에서 저희가 가졌던 노력이, 어, 또 최근에 저희가 노력을 열심히 했던 편이기 때문에 호남 지역민들에게 더 큰 상처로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우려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이 발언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런데 뭐 기본적으로 당원의 수가 호남에서 당비를 내는 당원의 수가 만 명이 넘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당에서 정치하는 어느 누구라 할지라도 과거처럼 소위 뭐 제가 그냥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과거에는 당내 선거에서나 아니면 뭐 공직선거에서도 호남의 표를 사실상 포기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주 안 좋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큰 선거 전략을 짜면서 사실상 호남 고립론을 이제 기본 전략으로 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그런데 앞으로 있는 대선이나 어떤 선거에서도 그런 호남을 배제하고 생각하는 어떤 선거 전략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고, 그리고 저희에게 또 좋은 기회입니다. 기회라고 하는 것은 제가 지난번에 전당대회 때 광주 연설에서도 밝혔듯이 팔십 년 광주에 있었던 과오라는 것에서 완전하게 자유로울 수 있는 팔십오 년생 당대표가 들어선 지금이 저희가 새로운 행보를 하고 역사에 대해 가지고 겸허하게 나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노력은 꾸준히 경주해 나가서, 어, 제 기대는 제가 당대표를 하고 나면은 그래도 국민의힘이 호남에서 훌륭한 대안 세력이 되어 있기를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 또 혹시 질문? 예.
예, 저 케이비씨 박승현 기자입니다. 지금 관련해서요. 그런 발언들이 예전부터 지금 지속되어 왔는데 지금 대표님께서도 그렇게 오일팔에 대해서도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하신 이후에도 이제 이런 발언들이 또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국민의힘 당 차원에서 강력한 재발 방지 대책이나 어떠한 조치가 취해져야 되는 건지 아닌지.
저는 예, 정치하는 사람 입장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유권자의 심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윤 후보가 이번에 어떤 그런 악의를 가지고 이런 발언을 했다라고는 아직까지는, 어, 섣부른 판단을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이런 일이 지속되면 후보가, 어, 표의 확장성을 갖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후보가 가장 먼저 느낄 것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또 이제 윤 후보가, 어, 본인의 어떤 표현에 대해 가지고 유감 표명을 했다고 하는데, 어, 그것이 뭐 충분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앞으로 이 본인이 어쩌면은 사실 저희 당에 들어온 지 이제 세 달 정도 됐거든요. 이 세 달 정도 된 시점에, 어, 저희가 윤 후보에게 상당히 당 내에서도 당 밖에서도 기대가 많았던 것은 윤 후보가 예를 들어서, 어, 대학교 시절에 그 신군부에 대해 가지고 모의 재판에서 사형을 구형하다든지 이런 인식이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어, 또 호남에서도 지지를 보낼 만한 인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기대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경쟁력을 스스로 열화시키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본인이 적극적인 이런 정정 조치, 본인의 어쨌든 실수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뒤따를 것을 제가 당대표로서 어제부터도 얘기했지만 공개적으로 계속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의, 어, 대선 주자들 중에, 어, 주요 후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경쟁력, 아까 말했던 그런, 어, 호남의 기대치를 열화시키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 적극적인 행보를 할 것을 주문하겠습니다. 네, 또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오늘 예, 헤럴드 경제 박대선 기자인데요.
예.
오늘 이제 이거 하고 고흥회를 하십니까?
예, 맞습니다.
예, 뭐 그, 그 입장도 한마디, 또 한마디.
예, 제가 사실, 어, 오늘은 이제 공무라고 했을 때 이제 이 주로는 이 그 전남 지역 당협위원장들과 전남 지역 당무를 논하는 것이 있고 또 저희 누리호 발사를 저희가 참관하는 그런 일정이 이제 있습니다. 어, 그런데 뭐 참 당대표가 국민의힘 당대표가 고흥 지역을 딱 이렇게 방문하는 건 쉽지 않은 그런 일이고, 예, 그런데 또 공교롭게도 그 상대 당대표인 송영길 대표께서 출신지가 고흥 지역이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과거에 고흥 지역에 어, 여행을 갔을 때 송영길 대표 현수막도 붙어 있고 이런 걸 봤는데 당장 여기 저희 당만 하더라도 여기 김철근 정무실장이 그 고흥 출신입니다.
예, 나를 일 년 전에 그 상황이 있었던
예, 그래서 어떤 지역 사정을 잘 알고 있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 꼭 이런 순천과 그리고 또 광주, 여수 같은 전라남도의 어, 수구 도시들 외에도 그런 지역까지도 저희가 구석구석 살펴가지고 어, 대선을 대비한 공약 같은 것들을 준비하고 또 이렇게 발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상황이 있었는데
사실 어, 과거에 대통령 선거 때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 때 박근혜 대통령 후보가 출마했을 때 그 당시 당대표셨던 황우여 당대표께서 어, 후보와 별개로 이 호남 지역에 상주하면서 호남 지역의 핵심 공약들이나 이런 것들을 챙기고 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 저희 후보가 결정되고 또 후보가 일정을 수행하는 과정에 후보 본인도 그 호남 지역에 대한 그런 방문 일정이나 아니면은 여러 정책 행보를 많이 해야겠지만은 저도 개인적으로 제가 어, 특히 후보가 다 살필 수 없는 어, 예를 들어 전라남도 특히 도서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어, 연안 지역 같은 것들은 후보가 상세하게 또 방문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일정을 짜서 어, 그런 지역의 어, 공약도 살피고 또 어, 민심도 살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 것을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그 사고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수도 있을지 상황을 잘 몰라가지고 지금 정리해드릴 말씀 취소 취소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또 혹시 질문? 예.
오늘 그 여순 사건 저 뭐야 위령제를 보면서 어 우리 그 단체장들이 좀 여순 그 진상규명에 대한 앞으로 이제 특별법에 이어서 이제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는데 거기에 대한 티에프팀을 구성해달라 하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어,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어, 야당과 함께 앞으로 여순 사건, 어, 여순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 및 앞으로 그러한 피해자에 대한 대책, 또 보상, 뭐 이러한 문제를 지속적으로 어, 뒷받침할 것임을 예, 말씀을 예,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 대표님 모시고 와서 저희들도 참 그렇습니다. 일 년 동안 국민통합위원회에서 우리 오일팔 여순 그러함에 호남 없이는 정말 조국 정당이 없다는 신념하에 정말 노력을 했죠. 오일팔 단체들하고 열여덟 번을 만나서 어, 얘기하고 또 공법단체 만드는데 법안 통과시켜주고 또 이 여순 특별법도 합의 처리하고 하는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울림을 주었고 공감을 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참 이건 오일팔 왜곡 처벌법도 지금 통과가 됐고 삼 년 전에 그 세 분의 그 폄훼 발언으로 많은 그 문제가 갈등이 있었지만은 이번에 그 인사 문제에 관한 에, 표현이 사실 전두환 전자만 나와도 상처를 받는 오일팔 피해자 가족들에게는 사실은 좀, 어, 좀 부적절한 표현이었다. 근데 그 문제가 정쟁으로 확대돼서 우리의 이게 진정성인 노력들이 폄하되면 과연 호남을 위해서도 우리 정치를 위해서도 정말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마음에서 우리 전북, 저, 광주 전남 도민들께서 우리의 진정성을 우리 대표님이와 우리 당이 이렇게 노력하는 진정성에 대해서는 계속 이어서 더 확대 발전해서 국민 통합운동으로 이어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간곡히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것으로 간담회 제 모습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요. 예. 더 질문 없으시죠? 네, 마무리하고 비공개 전환이 있겠습니다. 예, 관계자 알고 있겠습니다. 예.
네.
아.